저 사람 좀 고인물 같은데 낙하산이? 이 사람 주변에 내릴게요. 고인물 잡았고. 저 상가 쪽에 있는데 2층에 있네. 하지만 내가 더 높다는 거. 잠깐만, 이거 기어서 가면 어떻게 될까? <laughs> 기어서 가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 오케이, 이겼어요. <laughs> 제거 빨리 파밍하자. <gasps> 뭐야, 비밀의 방이잖아. 아하, 방금 굉장히 기분 나빴어. 어디야? 방금 쏜 사람 나와. 어디야? 어디에요? 제가 알기로는 저기가 올라갈 수 있는 건물이거든요. 발소리가 들리는데 역시나 사람이 있네요. 미쳤습니다. C4 깔았고요. 죽을 준비만 하세요. 당신은 못 나옵니다. <laughs> 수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가는 길목에 저기 보급이 있으니까 삼뚝이랑 삼조끼만 딱 챙기고 비밀의 방 가는 걸로 합시다. 예, 안녕히 계세요. 자, 비밀의 방 재빨리 갑시다. 있을까 없을까? 애매하다. 와, 소름이네. 사람 있네. 아이고 선생님, 아파요 아파. 그렇지. 여기 애답 있네. 아이구나, 기쁘구나. 자리 좋은데 잡아야 되는데 어디가 좋을까? 야, 뭐야? 야, 잠깐만. <laughs> 골 때리네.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이 자식아. 아씨, 너 필요한데. 일어나. 깨어나세요. 야, 야, 조졌다. 잠깐만. <laughs> 야, 큰일났다. 어? 이게 아닌데? 아, 되는 일이 없네. 예, 괜찮아요. 저기, 저 버기 있어, 버기 있어. 야, 이거 기름 없네, 이거. 와, 진짜 개승질나네, 진짜로. <laughs> 예, 들어갈게요. 예, 이거 안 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야 돼요. 기름이 없어가지고. 수고요. 자. 저 바위 걸친다. 저 바위 먹어야겠는데? 일단 저 건물 쪽에 두 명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바위에 하나 있습니다. 안, 네, 매, 시, 치! 안, 네, 매, 시, 치! 수고요! 수고요, 지지! <laughs> 따라따따따라라따따따따. 어디 갈까? 짤파러 갈까? 아니, 여기 사람 온다고? 여기도 총 일단 먹어야겠는걸? 아이고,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저 총 있는 거 모르셨죠? 이럴 줄 알고 제가 총을 미리 좀, 예, 먹어놓은 겁니다. 힝, 속았지?
오? 오늘은 뽀록이 잘 뜬다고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실력입니다, 실력. 아니, 내 실력으로 잡은 건데 뽀록이라니 말 섭섭하게 하시네, 선생님. 그쵸, 그쵸, 맞아. 뽀록도 실력이 맞아요, 여러분들. 이게 실력이 있으니까 뽀록도 아니, 뽀록이 아니, 아, 뽀록 아니고, 예. 아니, 뽀록 아님, 실력임. 아, 맞장구 쳐버렸네, 실수로. 아. <laughs> 실력임! 뽀록 아니라고. 한 번 더 보여드려요? 아, 이거 뭐 기본인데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는데 보여드릴까? 야, 근처에서 싸우네. 여기서 보여드리겠다. 못 보여드릴 것 같네. <gasps> 와, BRDM까지 있다. 와, 대박. 아니, 왜 여기에만 태웠어? 아, 이거 그냥 빠꾸 없이 그냥 BRDM 들이박아야겠는데? 이거 약간 BRDM 내릴 거란 말이죠? 예, 수고요. <laughs> 예, 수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잘 탈게요. 위에서 올라가야겠구만. <laughs> 잘 타겠습니다, 선생님. 아이고, 저 위에 선생님 한 분 계시네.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길막하면 이제 다른 애들이 쏴주겠죠, 그쵸? 예, 길막하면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쏴주지. 자, 선생님들 여기 쏴주시고요. 선생님들 어디 가셨습니까, 선생님들? 왜 이 사람 안 쏩니까? 아, 거기 저기 서로 사이좋게 지내시고 이 선생님 먼저 좀 잡아주시겠어요? 이분 화나셨네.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여기 선생님 한 분이 기절이 뜨셨는데, 예, 일단은 요 선생님 먼저 좀 손 좀 봐야겠네요. 예. 선생님 잘하신다. 선생님 잘하시네. 개피인데. 예, 개피예요, 선생님 개피입니다. 예, 개피 수고요. 예, 수고요. <laughs> 치킨! 역시 BRDM 하나 있으면은 치킨 개꿀 빨 수 있습니다. 치킨 개꿀. 자, BRDM 시점 한번 봅시다.
아, 쏘느라. <laughs> 쏘고 있는데 뺏겼어. <laughs> 겁나 억울하겠다. 마지막에 어떻게 됐어? 빙글빙글 돌다가 총 한 대 맞고, 제가 계속 압박하니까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죠. 아이고, 이 선생님 진짜 제일 불쌍한 사람이네. 치킨도 뺏기고 BRDM도 뺏기고.
Walking home late at night, maybe 2:30. A little drunk, but I'm alright. 'Cause I've been hanging with you, and it feels like love. Tell me if I'm wrong, 'cause it feels like love. Yeah, it feels like love.